이번 판 킬당 만원 묵고 더블로 가.
킬당 만원이요? 곤칩 싹 도노! 어? 한번 해볼까요? 어! 아, S 세네 이거. 하지만 우리가 정글을 부른다면 정글님, S는 풀도 없고 아주 맛있는 아이입니다. 요 한번 와주신다면 얼마나 기분 좋게요? 아, 어디 가노 이거? 잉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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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냐. 허허허, 뒤질 뻔했다. 왜, 왜 그러고 있지? 너에게! 아, 아니, 아니 라카나! 라칸 혹시 배우야? 잠깐 잠깐 저기 학살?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하... 그래도 더블 킬 했잖아요. 어? 정말 끝까지 집중력으로서. 어, 아파라. 오! 이거 죽나? 으, 뭐고 이거? 왜 이렇게 아파요? 육 킬이구나. 음, 육 킬? 어떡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응? 아까 잘 했잖아. 통나무를 들어라. 이거네. 이, 이 템트리로는 통나무가 안 들어져. 아, 괜히 이걸 갔나? 이거 킬 먹으려고 이 템트리 갔는데. 나이스! 어디서? 응? 사일러스야. 거기까지 해야지. 아, 좋은데요. 괜찮은데? 이거 한번 가보자. 어때요? 어? 필로 그냥 막 이것저것 다 피해버리는. 자, 미드 뚫자 얘들아. 뭐요? 야는 이제 좀 애가 이상한데? 어? 응애 응애 응애. 아, 그냥 아, 어떻게든 몸을 부벼보지. 어? 깜짝 놀랐잖아요.
제압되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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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프다. 와, 막 그냥, 응? 어, 깜짝 놀랐네. 야, 이거는 오원 먹고 일단은 이거를 먼저 먹어야지, 아이들아. 저건 서폿이야. 아, 아, 화장실 가고 싶다. 지금 너무 많이 애썼어요. 맵리해. 박성찬, 박성찬, 박성찬. 아, 어? 궁 아깝지 않다. 킬 먹었으니까, 어? 오네가이시마스. 응? 이타다키마스. 좋습니다. 와, 너무 맛있겠는데, 이거는. 있다, 아닙니까? 어, 어? 이거는 여기 있어. 평큐. 뒤에, 뒤에. 레넥톤, 레넥톤. 잘해봐야 됩니다. 절대 거리를 내줘서는 안 돼. 평, 평, 큐, 평, 큐, 평, 평, 큐, 평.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시, 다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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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더. 네네, 공오 초, 공사 초, 공삼 초, 공이 초, 공일 초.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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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킬만 먹고 다시 엉엉엉엉엉 잡으러. 윤수야, 윤수야 궁, 윤수 궁 없나? 와, 윤수 궁 어디다 썼노 이거. 아, 너무 아쉽고. 여기서 어디서 나올지 모르는 비들. 이 안 하나? 왜 안 하노? <laughs> 왜, 왜 여기까지죠? 아, 너무 아쉽고. <laughs> 저 새끼! 저 새끼 못 썼다. 절대 끝까지 킬만 보는데. 아, 쓰레기 같은 리신이 그 킬을 먹네. 배우는 아닌갑다, 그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여기 있나 본데? 이거 먹자. 여기서 뭐 여기 안 가나? 뭐고 이거? 왜, 왜 탑을 안 보노 이거? 저, 아, 잠깐만. 아, 내 너무 맛있는 게 많은데 왜 나는 안 주고 니네끼리 잡사 먹냐 이거죠. 아, 같이 하자. 나 왔어. 나 왔어 얘들아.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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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킬 좀 주세요! 응애! 아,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어? 그래도 더블 킬 먹었으니까는. 어? 아, 다행이다, 그죠? 어? 늦게 와서 만찬이 아무것도 없는 줄 알았어. 아, 이제 이겨야 된다. 이제는 킬에 대해서 더 이상 탐욕적으로 하지 않겠습니다. 탐욕적이었다. 방금도 탐욕적이었다. 스근아. 스근아, 유혹에 빨려 들어가지 마. 손 달달 떨리는 주인장이면 개추. 지금 혀도 달달 떨려요. 지금 어? 모든 신체가 달달 떨려요. 이 판을 이겨야 지금 어? 한우라도 먹을 거 아니야 지금. 잠깐만 집중 좀 하겠습니다. 여기서 꽁꽁 숨어서 차렷. 헉!
아군이 당했습니다. 당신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옳지. 끝까지 빼서 한 거 잘했어. 거기서 막 허우적 허우적 대도 뭐 안 돼요. 어? 저거 도와주면 되나?
사이즈
아, 학살 니가 하면 와야 너 그거를. 아, 너무 아쉽고, 응? 내가 학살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부활. 부활하는 거 가자. 여기 있잖아. 어이쿠.
제압되었습니다.
아유. 어떡해. <laughs> 아니, 어떡해. 어? 아니, 이게 참 그런 거죠. 이제 이기기만 하자. 그래. 여기까지 끌고 왔으면은 이제 이기면 됩니다. 더 이상의 제압을 주지 않으면. 어? 와, 난리 났노. 킬 더 먹으려고 수 썼네. 너무 탐욕적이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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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도 뭐 걸려있나, 성찬아.
제압되었습니다.
성찬이도 방송인 아닐까요? 알고 보니까. 얘도 지금 킬당 미션이 걸려있는 거야. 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무리를 하는 게 아닐까. <laughs> 너도야. <laughs> 어? 너도니. 잠깐만, 이거 삼십육 대 삼십삼. 지금 살짝 넘어갔다. 흐름, 잠깐만, 떼떼떼 집중. 마무리하자. 깔끔하게.
끝까지 맵리해. 성찬이, 성찬이 주시. 성찬이가 킬 먹여준다 지금. 니가 처먹지 말고 킬 좀 주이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절대 난리 떨지 않으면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처치했습니다.
아, 천천히. 아, <laughs> 싫어요. 잠깐만, 다들 태어나려면 사십 초가 남았네. 아, 성찬이 미션 성공. 어, 저기라도 엉엉엉엉이라도 쟤라도 먹자.
파괴했습니다.
아, 안 되는데. 아, 음, tasty. 음? Tasty good. 아, 감사합니다. 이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응? 아, 이렇게 행복하게 깨냐? 어? 행복하게 연패를 끄는 적이 얼마만인지 지금 기분 좋아 죽겠어요. 어? 하지만 아,
미션이 걸린 박스근은 마치 프로에 달한다.
응? 마치 프로에 달한다. 잠시만요. 선글라스 벗고 오겠습니다. 아,
와캐폿.
아, 감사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lol 관두지 않고. 근데 선생님들 솔직히 인정을 해봐. 증명해냈잖아. 내 lol 실력에는 문제가 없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lol 오래 할 거지. 응? 평생 하겠습니다. 제가 일흔여섯이 되더라도 lol 하겠습니다. 어? 손이 느리면 느린 대로 다른 챔프로 갈아타더라도 롤을 그만두지 않겠다. 응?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에? 흐름 탄 김에 킬당 만 원을 한 번 더 하자고? 호, <laughs> 쉽지 않은데? 돌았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래 그래, 내가 니랑 같은 걸 보진 못했지만 다음번에 하면 된다. 야야. 와, 자꾸 말벌을 쏴 쌌노 이거는. 어? 말벌 그만. 어! 어, 맛있다. 아니, 아, 아, 너무 쫄았어. 이거 뭐 안 되나? 어? 사일러스야, 죽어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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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근데 자도 피가 얼마 없다. 할라맘, 할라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안 할래? 와, 아, 따라다따따따. 아, 너무 맛있고. 이게 어떻게 내 입에 들어와? 어? 배우야? 아니, 배우는 아닌 것 같고, 어에 이거를 들어가자 했노. 차렷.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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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고. 어? 아니, 그냥 <laughs> 좋아할래요. 와, 그냥. 아, 좀 찍어줘. 응? 좀 찍어줘야 기도 살고, 어? 뭐라도 하지. 상대 원딜 팔 연승? 응애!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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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애. 정글 차이. 풀은 좀 아쉽다. 잡는 건데 내가 잡고 싶어서 그래. 이게 내가 어? 말할 순 없지만 내가 잡고 싶은 이유가 있습니다, 선생님. 차근차근 하겠습니다. 지금 S는 지금 뭔 상황인지 모를 거야. 아니, 나는 지금 잘하고 있는데 럭스가 어쩌고 저쩌고. 아니, 네가 못하고 있는 거야. 아니, 네 죄야. 제발! 아, 아, 이, 와, 응? 너 나랑 잘 맞네. 응? 너 아주, 응? 최고의 친구야. 정화 잘 쓸 생각해. 정화 그냥 싸. 여기서 이 S까지 내 입에 들어온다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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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 쓰려. 아, 근데 럭스라도 잡았기에, 어? 럭스라도 제 손으로 잡았잖아요. 아, 어이냐. 풀은 좀, 풀 존나 아쉽다, 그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 해봐. 내 왜 이거 피 안 차노? 아, 차는 걸 안 갔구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그래. 다시 껴. 방금 플레이는 마치 브론즈 같았다, 그죠? 음. 아. <laughs> 아, 어떡해. 지겠다.
인차. 내가 뺏었다. 내가 먹는다면 으이차. 응? 아주 잘했고. 야, 왜 뺏었냐? <laughs> 여러분 칭찬해주세요. 내 간다. 내가 가요 얘들아. 늦지 않았어. 뭐고 다 끝났노? 아, 아쉽고요. 하지만 이겨야 되니까 미드 이 차 밀자. 응? 주인공은 마지막에. 너무 마지막 아니냐? <laughs> 아니, 이 정도면 마지막에 정도가 너무 지나치지 않나. 아, 아! 다가오지 마라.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애, 응애, 응애. 아, 니 때문이다. 아, 아, 저 채팅만 안 봤어도. 아, 보지 말걸. 와, 하지마, 하지마. 어, 그래도 안 죽고 뭐 하나 먹었다, 그죠? 어? 어! 킬 니가 왜 먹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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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 좀 주세요. 아, 내 잘 컸는데도 이렇게 킬이 안 들어오면 왜 너? 어? 아, 아, 아쉽다. 아, 너무 아쉽고. 응? 승리. 킬 욕심 개심하네요. 킬 미션이 걸려있으니까 킬 욕심이 세지? 이 인간이. 오늘 lol 두 시간만 하는 게 좀 아쉽다, 그죠? 처음으로 아쉬웠어요. 이십오 골드 오르네. 아, 딜량 일 등. 싫어?
롤 해야지 해야지.
음, 아니 이걸 진짜로 근데 주냐? 어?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진짜 심장 꽉 잡아라. 이 노랜데. 아! <laughs> 잠깐만요. 이런 느낌이 아니었는데. <laughs> 잠깐만요. 저번보다 잘했다고요? 아, 그래? 다행이다. 신입 남캠이신가요?
완전 얼굴 믿고 방송하는구만. <laughs> 그런 말은 또 처음 들어보네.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따란딴 따라란 딴딴 따라라라란 딴따라란 딴딴딴. 감사합니다. 안녕.